장현의 눈부신 미래를 담다. 시흥장현 시티프론트 큐브앤칼리오. 미래 시흥의 중심을 보셨습니까? 트리플 역세권에서 초대형 미래가치까지 경기 서남부권 주거와 업무의 상급지로 주목받고 있는 시흥 장현지구 시티프론트 큐브앤 칼리오는 시흥시청역 트리플 역세권을 자랑합니다. 도보 3분 거리 서해선을 통해 강남역, 인천역까지 1시간 이내로 연결되며 신안산선 이용 시 여의도역까지 24분, 2단계에서는 서울역까지 연장될 예정입니다. 월곶 판교선 또한 판교역까지 8정거장, 서울까지 30분대면 가능하게 됩니다. 시티프론트 큐브앤 칼리오에서 초특급 광역교통망을 만나보십시오. 도보 5분 거리 복합행정타운. 복합행정타운에서는 시흥시청을 중심으로 보건소, 중앙도서관, 중앙공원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향후 시흥장현은 명실상부한 시흥의 중심, 행정의 중심지로 급부상하게 될 것입니다. 복합환승센터, 버스터미널, 쇼핑, 영화관, 컨벤션 등이 들어설 복합환승센터, 도보 3분 거리 시티프론트 큐브앤 칼리오는 이곳에서 최적의 교통과 문화 혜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트리플 역세권을 넘어 대형 개발 호재로 빛날 시흥 장현의 눈부신 미래, 그 특별한 가치를 만나보십시오. 시흥 장현 시티프론트 큐브앤 칼리오.